처음부터 맡은 바 일은 꼭 잘해내고 못하는 것은 끝까지 배워 해내는 고 정주영 회장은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다고 합니다. 고 정주영 회장은 강원도 시골에서 농사짓기 싫어 칠십 원을 훔쳐 가출을 하여 막노동을 전전하다 천구백삼십사 년 쌀가게에 들어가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쌀집 주인 아주머니는 한눈에 기골이 장대한 청년이 배달원으로 안성맞춤이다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쌀 두 가마니를 양어깨에 짊어지고 배달을 하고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 가게 앞을 쓸고 물을 뿌려놓았다고 합니다. 일곱 명의 일꾼 중 막내였는데 먼저 일어나 솔선수범을 보인 거죠. 그때 주인 아주머니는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라는 속담이 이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구나 생각했다고 하네요. 계산도 빠르고 글자와 한자까지 잘 쓰는 정주영 청년을 보고 장부까지 맡겼다고 합니다. 역시 깔끔하게 잘 정리하여 식사 때마다 밥 한 그릇씩을 더 퍼주었다고 하네요. 어느 비가 많이 오는 날 쌀가게 주인 아주머니는 청년 정주영에게 자전거를 타고 배달할 수 있는지 물어봤다고 합니다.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다녀오겠다던 청년은 점심이 되어도 오지를 않고 저녁 어둑어둑해서야 진흙투성이가 되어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자전거를 탈 줄 모르는데 탈 줄 모른다고 하기 싫었고 배달하면서까지 자전거 배우면서 타보자 하고 나갔는데 생각보다 어려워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타다 넘어지다 반복했다는데요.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 그렇지 결국 배달을 마치고 왔다고 합니다. 정주영 회장의 유명한 어록 중에 이봐, 해봤어? 라는 대표적인 명언이 생각나는 일화입니다.